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십이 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많이 걱정을 하실 수 있는 증시 현황인데 먼저 짧게 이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지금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이다, 이에 따른 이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가운데 우리 한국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라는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번 유월에는 우리 한국 증시 성적이 세계에서 꼴찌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하락률로 일 위를 기록했다라고 나오고 있죠. 글로벌 주식시장 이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의 하락률이 각각 일, 이 위로 유독 한국 증시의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자, 한국 거래소에 따르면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가까이 내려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반면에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사에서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 채 하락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특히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전 세계 이 대표 지수 사십 개 가운데 한국 증시가 이렇게 가장 하락률이 심한 부분이죠. 자, 이러한 현상으로 우리 유월 달은 우리 여러분들이 이 주식 하시기 참 힘든 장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 하락이 왔을 때는 반등을 하겠지라는 생각이 이제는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으로 변하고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런 증시도 우리 주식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급락이 있을 때는 급등이 나오기 마련이고, 우리 이 한국 증시 이처럼 큰 폭으로 하락을 한 부분에는 선반영이 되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건 앞으로의 이 기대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글로벌적인 대외적인 악재들 미리 두들겨 맞은 모습이고, 매도 먼저 맞는 사람이 낫다고 우리 한국 증시 유월에 이런 하락폭 칠월에는 단기간에 이렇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 우리 여러분들 중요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우리 증시가 이렇게 유월 달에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은 있기 마련이죠. 한번 볼게요. 이렇게 유월달 증시 인기 키워드를 일, 이, 삼, 사 주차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째 주에는 이 유에이엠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신규 이 키워드로 등장을 했었죠. 자, 또한 꾸준한 관심사였던 이 전기차, 이차 전지까지 관심을 받은 모습이고, 이 이 주차에는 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그리고 이 풍력 쪽이 새로운 이슈로 자리 잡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삼 주차에는 당연히 우리나라 우주산업의 핵심이었던 이 누리호가 관심을 받았었고, 이 사 주차 때는 여전한 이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경각심으로 이 곡물주가 다시 한번 관심을 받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는 지금 일, 이, 삼, 사 주차까지 공통되는 테마가 어디죠?
바로 이 원숭이 두창 테마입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초창기에 이슈화가 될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마는 이제 시작이 된 테마이고 앞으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무조건적으로 관심 두셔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은 나오고 그 시기에 맞는 전략들을 다르게 구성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장세는 이런 키워드에서도 보실 수 있으다시피 하루가 다르게 이런 주도 테마들 변하고 있는 장세죠. 이 주도 테마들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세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 당연히 이 포트 구성 조금 달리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나는 원래 이 중장기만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들도, 자, 이게 언제적 얘기예요. 최근에 이 대형주들 어떻게 됐죠? 모조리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은 이 단기 그리고 이 스윙 관점으로 비중 돌리시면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 이 꾸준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테마가 시작될 때부터 이 미코바이오메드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관련으로는 실질적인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라이브 소통방에서 일찌감치 말씀드렸죠. 이렇게 유월 달만 해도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진행하면서 지금도 미코바이오메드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은 반드시 존재한다. 그렇다면 이런 종목들 미리 찾아서 진입할 수 있냐 없냐가 지금처럼 이런 리스크가 큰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겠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이런 매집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주식은 무슨 싸움이죠? 이 정보 그리고 이 대응의 싸움이죠. 당연히 지금 이 원숭이 두창은 이제 시작된 테마고 앞으로도 이 돈 벌 수 있는 꾸준한 시세 계속 줄 종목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칠월 달에 가장 이슈가 될 수 있고 바로 이 수익을 챙겨줄 수 있는 종목은 뭘까요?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관심을 쏟고 있는 이 재건 테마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들, 이 지 세븐의 정상회의에서 이 전쟁으로 황폐해졌던 유럽이 그랬던 것처럼 우크라이나에도 재건을 위한 이 마셜 플랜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지속적으로 의견을 피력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 이유 유럽연합에서 십이조 원이라는 규모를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하겠다라고 이렇게 확정을 했죠. 이런 기사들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그냥 넘어가셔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이런 힌트들이 다음 이 주도 테마가 어떤 것들이 될 건가 미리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겠죠.
더군다나 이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 이 재건 사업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이유는 우리나라는 이미 이 전쟁을 치른 국가죠. 아직까지도 이 전쟁이 끝이 난 게 아닙니다. 휴전 국가죠. 이 전쟁을 겪으면서 우리나라가 이 단기간에 엄청난 이 재건 그리고 이 발전을 이루었죠. 이에 따라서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죠. 이 젤렌스키 역시 대한민국을 본받아야 하고 대한민국의 이런 기업들의 경험 그리고 기술을 필요로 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이 러브콜을 지속적으로 보내고 있죠. 이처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고 꼭 해야 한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이런 테마들 절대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 전쟁 초창기를 우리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사료 그리고 곡물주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물론 아직까지도 엄청난 이런 변동성을 주고 있는데 이처럼 이 재건 테마 역시 이제 시작되는 테마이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런 관심 들어오고 있는 테마다. 역시나 이런 사료 곡물주들처럼 이 시세 줄 수밖에 없고 앞으로 이 돈을 벌 수 있는 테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사료, 곡물, 원숭이 두창까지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주식이라는 게 당연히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로 없죠. 자, 더군다나 이 전쟁이라는 이슈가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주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우리가 이 안에서 해야 되는 건 이 수익 극대화 시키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단기적인 급등 타점에서는 수익 챙기실 거 챙기시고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한번 진입해서 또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이런 대응법이 앞으로의 우리 여러분들 꾸준한 이 수익 챙겨준다는 점 인지를 하셔야겠죠. 처음부터 이렇게 만약에 가지고 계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변동성을 줄 때 아무런 대응 없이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조금의 수익밖에 못 챙겨가시겠죠. 자, 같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두 번, 세 번 먹을 수 있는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이 항시 필요합니다. 자, 이런 부분 당연히 제가 칠월 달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릴 겁니다. 물론 이런 부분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카톡방 들어와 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일절이 금전 요구는 없습니다. 단지 제가 한 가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건 저희 채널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좋은 영상 촬영하면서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 그리고 앞으로의 주식 정보 챙겨가시면서 서로 이렇게 윈윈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삼월, 사월, 오월 마지막 유월까지 항상 이 종목들 제가 미리미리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리고 있죠. 이렇게 수익난 부분에 대해서 인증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이번 칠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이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부분 늦지 않게 챙겨 가시고 서로 소통도 하시면서 이 정보들 많이 공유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칠월 추천주 그리고 정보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칠월이라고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말씀드렸던 추천주 그리고 주식 정보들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위 상단의 번호는 제 개인 번호니 편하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뭐 처음부터 이 카톡방 입장하기는 조금 껄끄럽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이 종목 먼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종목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칠월 추천주 먼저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검증하시고 이렇게 카톡방 입장하셔도 되는 부분이니 우리 여러분들 칠월에는 다 같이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케이지그룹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쌍용차 인수에 임박을 했다. 경영 정상화를 시킬 시에 삼십 대 대기업에 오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이미 이 케이지그룹은 굉장히 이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통해서 경영 정상화를 시킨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천삼 년 케이지케미칼 인수 후에 십구 년 만에 중견기업으로 성장을 시켰고, 경영난에 빠졌던 이 동부제철 인수 후에 정상화로 업계에서 주목을 받았던 기업이죠. 자, 이렇게 미다스의 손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쌍용차 인수전이 막바지로 접어들었죠. 자, 케이지그룹 지금 쌍방울그룹이 사천억을 인수 제안서를 냈다라고 하지만 절대로 이 자금력에서는 밀리지 않고 이 정도 그냥 낼 수 있는 이 자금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케이지그룹에서 본사 건물에 최근에 이 쌍용차에서 토레스라는 신차를 예약을 받고 있죠. 정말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는데 이 신차를 케이지그룹 본사 광고판에 무료로 광고를 해줄 만큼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지금 케이지그룹에서는 인수를 안 할 이유는 없고 거의 이제는 확정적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확정이 난다 하더라도 이때는 재료 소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다음 주장 월요일부터 실시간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재료는 이미 선반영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줬기 때문에 이럴 때 잘못 물리시면 정말 일, 이 년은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십팔 일, 이제 월화 딱 이틀 남았죠. 이때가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건데, 최근 우리 주식장이 어떻죠? 굉장히 안 좋은 장세에 이렇게 반등을 해서 이번 주장 마감을 하긴 했지만 최근 주식장 자체가 주도 테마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는 장세이고, 이 테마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매일매일 바뀌는 순환매 엄청 빠른 장세죠. 자, 지금 무조건적으로 케이지그룹 인수한다라고 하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점이 아니다라는 점 꼭 인지하시고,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단기적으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면서 수익률 이 이십팔 일 전까지는 사고팔고 극대화시키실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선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 매매 전략이 어려운 거냐? 그건 아니죠. 우리가 이 쌍용차 인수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생각해 보시면 한쪽 오르면 한쪽이 내리는 엄청난 이 시속 게임 계속해서 진행이 되었죠. 자, 이 부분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실시간 수급들 체크만 하신다면 무조건적으로 이십팔 일 전까지는 돈을 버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항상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항상 주식은 뭐다? 이 대응 싸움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 돈 벌 수 있을 때 벌고 나오는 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 저 또한 당장의 다음 주 월요일 장부터 딱 이틀간만 이 쌍용차 인수 테마 더 먹고 빠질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딱 이십팔 일까지가 마지막이다 라고 점 인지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월요일 장 시작부터 엄청난 변동성을 줄 테니 우리가 해야 될 건 이 변동성 안에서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면 되는 거겠죠. 제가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매매 같이 진행할 겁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 당연히 본업이 있으신 분들 대다수일 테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제가 편하게 이 매수, 매도 걸어 놓아라 하는 부분에만 걸어놔 주시고 이 부분에 먹을 수 있는 부분만 먹고 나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케이지그룹 그리고 쌍방울그룹 단 이틀 이십팔 일까지 다시 이렇게 변동성 주면서 두 테마 다 시세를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세력들 털고 나가겠죠. 우리가 이때는 무조건적으로 세력이 이만큼 먹겠다라고 했을 때 이만큼은 절대 같이 못 먹습니다. 욕심이고 이 정도 부분에서 팔고 나올 수 있는 이런 단기적인 타점들 잡아 나오는 게 현명한 부분이고, 이런 타점 제가 정확히 잡아드리기 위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다음 주장에 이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런 타점 그리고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셨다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케이지라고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물론 제 개인 번호니 새벽이나 늦은 밤 그리고 주말에도 괜찮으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어려운 게 아닙니다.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케이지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단 이틀간만 실시간 이렇게 매매 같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